어서 오시고요. 여기검사 항마 1.5 찍기 위한 이제 현실적인 방법, 방어구 선택 상자를 이제 받을 수 있습니다. 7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참고하실 점은 현질하면 바로 됩니다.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무소과금이 이제 할 만한 것들, 뭐 아바타부터 해서 뭐 creature, 엠블럼, 강화하는 거, 마력 결정, 장비, 그리고 이제 카드. 이제 첫 번째는 아바타입니다. 아바타. 이건 기본적으로 구매를 하자. 현재 아바타를 다 뺀 상태에서 항마력을 보면 12,720, 이제 8세트 효과를 받았을 때 항마력은 이제 13,356, 636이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야, 이 말은 레압을 맞추면 더 수월하다. 두 번째는 이제 creature입니다. 빛나는 아티 상자 5개, 레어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3마리를 보낼 경우는 5개. 말 나온 김에 한번 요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요거 연속으로 10개를 한번 사용을 해보면 하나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레어를 받을 수 있다. 현재 13,356 레어를 받았기 때문에 요걸 장착을 해줍니다. 그 항마력이 방금 30이 올라갔다고 나오고, 그리고 옵션 변경에 들어가서 요 레어를 이제 유니크로 이제 변경을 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유니크가 하나 떴습니다. 이제 38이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뭐 미비하지만 요런 식으로 챙겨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엠블럼을 이제 최소 6레벨 이상으로 자동 합성을 이용하면 편합니다. 빠른 합성을 가갖고 이제 5단계짜리를 우선 합성. 본인이 갖고 있는 재료가 부족하면은 상점에서 알아서 구매를 해줍니다. 하루에 16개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3개를 구매했고, 그러니까 빠른 합성이 편합니다. 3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 6레벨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빠른 합성으로 가면 채우기를 해서 합성을 누르게 되면 촉매제가 부족하다. 뭐 이럴 경우에는 기본 합성으로 가서 여기는 이제 성공 확률에서 촉매제 이렇게 선택이 있습니다. 확인. 그래서 6레벨짜리를 만들었고, 또 스팽걸도 6레벨짜리를 이제 만들어도 되는데 이제 5레벨짜리 2개를 끼는 게 효율적이긴 합니다. 엠블럼이 부족할 때는 몇 개 6레벨 만들고 나서는 이제 73이 상승을 했습니다. 뭐 미비하죠. 100 정도 올랐는데 미비하지만 요런 작업들을 하면은 15,000에 가까워진다. 50이 떨어지네요. 요거는 1.4, 1.8 할 경우에는 마찬가지 50, 59. 그리고 네 번째 이제 강화 같은 경우에는 9강화, 그 다음에 12강화, 15강화가 이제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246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기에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 이제 방어구 같은 거를 이제 좀 신경을 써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성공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13,467에서 이제 어깨 8강짜리가 9강이 됐을 때 뭐 15 정도 올랐어요. 15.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마력 결정 관련된 건데, 주의하실 점은 이제 노가다를 할 때 지옥 파티 200회가 있습니다. 어차피 6회가 있기 때문에 지옥을 돌기는 도는데, 피로도를 이제 여기에 다 쓰지 마시고 겸사겸사 지옥 파티도 하지만 부왕가도 같이 병행해서 두 개를 이제 피로도 반씩 나눠서 한다. 이제 응축기를 이제 찍게 되는데, 여기서 항마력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거는 요 명석함, 요게 14씩 올라가고 정밀함이 14씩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항마를 생각하면 우선 요거랑 요 두 개를 우선 찍으세요. 이거는 뭐 10, 요것도 10, 요거는 뭐 7인가? 뭐 그렇게 올라갑니다. 하나 찍을 때. 뭐 이전에 이제 마력 응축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험단 상점에 가면은 이제 마력 결정 주머니 뭐 20개 뭐 이런 식으로 뭐 25개 뭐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3단계를 가기 위해서는 12,900원 돼야 된다. 유리나무 3단계를 깼고 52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떨어진 거를 이제 다 먹어보니까 80개입니다. 52개, 80개, 뭐 28개가 들어왔네요. 뭐 이게 고정은 아니지만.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제 장비와 관련된 겁니다. 이건 등급 변화. 신문자도를 이제 등급 조정을 했습니다. 중급에서 최상급으로 이제 올렸고, 항마가 122가 증가를 했습니다. 중급에서 최상급으로 이제 올렸을 때 122. 등급 변환했을 때 하급에서 바로 최상급으로 요런 경우도 있습니다. 운이 좋습니다. 과연? 아, 45. 45가 올라갔네요. 45. 진짜 뭐 조금씩 올라가네요. 45 증가. 최상급 98짜리랑 100%짜리랑 항마가 1 차이가 나죠. 1 차이. 이제 82%짜리랑 100%짜리랑 팔찌 같은 경우에는 항마력 차이가 10 정도가 차이가 나죠. 최상급 100%가 173. 근데 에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급인데도 불구하고 항마력은 190 차이가 있습니다. 에픽으로 바꿔줘야 된다. 그럼 항마력이 뻥튀기가 확 되겠죠. 그러니까 최종 에픽은 아니더라도 이제 항마력이 높은 거 있으면 우선 보관을 해둡니다. 그러다가 이제 14,000, 뭐 900, 뭐 800 요때 이제 대충 교체를 해갖고 15,000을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카드. 가장 마지막에 이제 레어 이상 카드를 박아주는데, 요거 신발 항마력이 100, 여기도 신발이 있습니다. 근데 항마력은 111. 그러니까 같은 부위에 착용하는 레어라고 해도 항마력 차이가 약간씩은 있다. 뭐 11 차이니까 이거를 박아뒀다가 나중에 이제 보상 받은 다음에 교체를 해주면 되겠죠. 이제 빠진 부분 뭐 추가하면 좋은 것들은 언제든 댓글로 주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절이었습니다.